엄마 책 읽어줘.
십이간지 소의 이야기. 깊고 깊은 산골짜기, 사람들의 손길이 닿지 않은 신비한 숲 하나가 있었어요. 그 숲은 사람은 물론 12 동물들 빼고는 다른 동물들도 들어갈 수 없는 그런 곳이었어요. 신비한 숲속에 사는 12동물은 쥐, 소, 호랑이, 토끼, 용, 뱀, 말, 양, 원숭이, 닭, 개, 돼지예요. 아주 옛날 이 12 동물들이 달리기 시합을 했어요. 달리기 시합에서 가장 먼저 도착한 쥐부터 가장 나중에 도착한 돼지까지 그렇게 12마리 동물들은 순서대로 숲을 떠나 세상으로 나가서 여기저기를 한 해 동안 여행을 한 후 12월 31일 마지막 날 밤에 다시 돌아온답니다. 그렇게 이번 여행을 할 동물은 바로 소였어요. 소는 동굴 입구에서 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올 시간이 되었는데. 소는 한시라도 빨리 세상 이곳저곳을 여행하고 싶었어요. 어이, 오랜만이야. 잘 지내고 있었지? 아직 사람 얼굴인 쥐가 동굴 밖으로 걸어오고 있었어요. 돌아왔구나. 여행은 재미있었고? 오랜만에 만난 소와 쥐는 이야기를 더 나누고 싶었지만 시간이 없었어요. 몸 건강히 여행 잘하고 돌아와. 소는 쥐의 배웅을 받으면서 서둘러 동굴 입구로 들어갔어요. 고마워. 잘 다녀올게. 안녕. 숲속 밖은 어떤 모습일까? 어서 보고 싶다. 소는 설레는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어요. 숲속과 점점 멀어지면서 소의 모습도 조금씩 변해가고 있었어요. 한참 동굴을 걸어 이제 곧 세상과 가까워질 때쯤 소는 완전한 사람의 모습을 했어요. 내가 처음 보게 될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 한 해 동안 잘 부탁해.
에이 참, 거봐, 내가 나무에 걸린다고 조심하라고 했잖아. 내 탓이냐? 갑자기 세게 분 바람 탓이지. 새해 아침, 아이들이 나무 밑에서 실랑이를 벌이고 있었어요. 소는 무슨 일인지 궁금해서 아이들에게 다가갔어요. 얘들아, 무슨 일이니? 아니, 제가요. 글쎄 연을 잘못 날려서 나무에 걸리고 말았어요. 전 아직 날려보지도 못했는데. 아이들의 말을 들은 소는 곰곰이 생각하더니 나무에 올라갔어요. 내가 이 연 꺼내줄게. 싸우지 마, 얘들아. 소는 있는 힘껏 팔을 뻗어 나뭇가지 사이에 껴있는 연을 가까스로 빼내었어요. 우와, 아저씨 고맙습니다. 아이들의 배려로 소는 직접 연을 날려보았어요. 이렇게 얘들아? 네, 맞아요. 우와, 높이 올라간다. 소는 하늘 저 높이 올라간 연을 보며 첫 경험의 기억을 소중히 간직하리라 생각했어요. 새하얀 하늘 위로 훨훨 날아가는 연아, 자유롭게 날아가거라. 매서운 바람과 추위가 물러가자 개구리들의 합창으로 봄이 다가왔음을 알려주었어요. 이제 곧 여기저기가 꽃들로 가득 찰 거야, 개굴. 그래? 꽃들이 피면 많이 예쁘니? 그럼 예쁘기만 하게. 봄이 꽃들과 함께 찾아오면 온 세상이 꽃내음으로 가득 차지, 개굴. 기대할게, 개구리들아. 개구리들의 말이 사실이었어요. 봄이 오자 각양각색의 꽃들이 피고 온 세상이 달큼한 꽃향기로 가득했어요. 우리 숲에는 이런 향은 없었는데 이것 또한 좋구나. 소는 한적한 들판에 누워 꽃들의 축제를 여유롭게 즐겼어요. 꽃향기를 쫓아 따라가는 나비들아, 마치 춤을 추는 것 같아 아름답구나.
며칠째 계속해서 비가 내리는 계절이 왔어요. 하지만 소는 그것 또한 기쁘고 즐거웠어요. 이러면 옷이 다 젖잖아요, 아저씨. 그럼 어때? 다 젖으면 말리면 되지. 말리고 또 비 오면 다시 젖지 뭐. 그게 뭐야, 아저씨는 순 엉터리. 아이들은 말과 다르게 소와 함께 비를 맞으며 노는 모습이 너무 즐거워 보였어요. 아휴, 더운데 이 무거운 걸 언제 다 딴담. 더 더워지기 전에 어서 따세나. 가만히 있어도 더운 어느 아침, 두 농부가 힘들게 수박을 수확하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그럼 우리야 좋지. 고맙네, 젊은이. 소는 정확하고 빠르게 수박을 하나씩 따나가기 시작했어요. 어쩜 저렇게 힘들어하지도 않고 따지? 신기할세. 덥고 힘든 일인데도 불구하고 소는 즐겁게 일했어요. 다 땄습니다. 이 수박들 어디에 옮겨놓을까요? 응? 저쪽에 놓아주면 고맙겠네. 어이구, 빠르기도 빠르지만 힘이 장사네, 장사요. 수박 한 통을 선물로 받은 소는 원두막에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푸른 수박을 반으로 쫙 쪼개니 달고 시원한 새빨간 속이 보였어요. 잘 익은 수박 한 통 덕분에 소는 또 행복한 하루를 지냈어요. 나무들이 저마다 알록달록한 옷들로 바꿔 입었어요. 푸르른 나무들도 예쁘지만 잎이 붉게 물든 나무들도 예쁘구나. 소는 감탄하며 오솔길을 걸었어요. 아야, 아 따가워! 이건 먹을 수 없겠다. 다른 거 찾아보자. 이 가시들만 없으면 먹을 수 있을 텐데. 소는 밤송이 주변에 모여있는 다람쥐들에게 다가갔어요. 안녕? 이 따가운 것을 뭐하게? 어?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모를 수도 있지. 안녕. 이 가시들을 벗기면 매끈하고 딱딱한 껍질이 나오거든? 다시 그 껍질들도 벗기면 속이 하얀 알맹이가 나오는데 달고 고소해. 그래? 그럼 내가 그 가시들 벗겨줄게. 무슨 수로? 이거 엄청 따가워. 이렇게 벗기면 아 따가워!
소는 밤송이를 발로 밟아 벗기려 했지만 너무 따가운 나머지 실패하고 말았어요. 거봐, 내가 따갑다고 했잖아. 우와, 진짜 따갑구나. 그럼 잠깐만. 소는 주변을 둘러보다 돌멩이 하나를 주워왔어요. 그럼 이렇게 하면? 소가 밤송이를 돌로 내리치자 뾰족한 가시들이 벗겨지기 시작하더니 톡톡 밤들이 튀어나왔어요. 와, 이제 먹을 수 있게 되었어. 고마워 정말. 다람쥐들은 이제 밤을 맛볼 수 있어 기뻤어요. 내가 도움이 되어서 참 다행이다. 자, 이건 선물이야. 그럼 안녕. 여태껏 소에게 무뚝뚝했던 다람쥐가 알밤 하나를 주며 작별 인사를 했어요. 정말? 나 주는 거야? 고마워. 뜻밖의 선물을 받은 소는 기쁜 나머지 뺨이 가을 나뭇잎처럼 붉게 물들어가고 있었어요. 바깥 세상에서의 마지막 날이 되었어요. 하얀 눈들이 소리 없이 내리자 곧이어 세상이 온통 하얗게 빛났어요. 서둘러 다시 숲으로 돌아가야 해요. 소는 소복이 쌓인 눈 위를 조용히 걸으며 즐거웠던 지난날을 되돌아봤어요. 모두 너무 고마웠어요. 덕분에 매일매일 기쁘고 행복했어요. 안녕 모두들. 곧 다시 만나요.